미역이 왔다요.
안녕하세요. 미역TV 박주환입니다. 비가 내리는 아침입니다. 보통 이맘때쯤 내리는 비는 봄을 재촉하는 비라고들 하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곳곳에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개나리들이 우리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시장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한국시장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외국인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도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고 장 막판에 특이하게도 메모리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전일 또 하나의 특이한 점이 정부의 비메모리 반도체 육성 지원 소식에 맞춰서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줬다라는 것입니다. 정부도 결국 우리나라의 경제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반도체 육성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지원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임기 중반에나 되어서야 경제를 챙기는 모습입니다만은 너무 늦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전일 시장이었습니다. 전일 장 막판 하이닉스 상승에 대한 배경을 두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와 많이들 겹쳐서 이야기하는 기사들이 많습니다. 미국은 한국과는 다르게 회계연도 마감, 즉 기업의 달력이 일률적이지 않아서 어떤 기업은 9월에 회계연도가 종료되는 기업이 있고요. 어떤 기업은 11월에 끝나기도 하는 등 제각각이라서 사실 1년 내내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청취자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겁니다. 모든 기업들이 1월 1일에 탄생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한국의 경우 상법으로 개업 준비기간과 회계연도 결산월을 쉽게 정할 수 있고 세법상 분기마다 부가가치세 신고가 있기 때문에 편의상 달력월과 많이 맞추어서 회계연도 결산 종료를 맞춰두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특이한 회계연도를 가지고 있는 터라 실적 발표가 늘 다른 기업들 할 때 하지 않고 생뚱맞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니 실적 시즌에 발표하는 기업들보다는 어떤 때는 관심을 지나치게 많이 받기도 하고 어떤 때는 무관심의 영역에서 넘어가기도 하는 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종잡을 수가 없죠. 하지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는 반도체 업계의 전반적인 동향을 알아볼 수 있는 지표로 쓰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요. 거기에다가 한국 시장의 경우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기 때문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에 민감하게 반응을 시장 전체적으로 하는 모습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장 종료 후에 실적을 발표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시장의 기대치보다는 소폭 서프라이즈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시장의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우려가 컸던 시기인 만큼 생각 이상으로 실적이 잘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종료 후에 발표하고 시장이 종료된 이후에 2% 이상 시간 외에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2분기 지나서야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우려와는 다르게 빠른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에서 다시금 한국 시장에도 긍정적인 뉴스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전일 삼성전자 1분기 잠정 실적은 6조 6천억으로 예측하는 리포트와 뉴스가 나왔는데요. 결국에는 6조 6천억 이상을 기록하면 서프라이즈일 것이고 생각보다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가 줄지 않는 모습을 마이크론테크놀로지 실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전반적인 상승을 기대해도 좋을 시기라고 판단이 됩니다. 전일 실적을 발표한 페덱스는 줄어든 물동량 때문에 저조한 실적을 보여줬었죠. 이걸 두고도 굉장히 많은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는 미중 무역 분쟁의 직격탄을 페덱스가 맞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해석한 이유가 결국 배를 통해서 보여주는 물동량은 원유, 곡물과 같이 필수 소비재의 성격을 띠는 것이 많고요. 비행기를 통해서 운반하는 것들은 고가의 장비나 기계 또는 사치재의 성격이 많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살아있는 물고기, 랍스타 같은 것들이 모두 비행기로 실어 나르는 대표적인 물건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에서 가장 가시적으로 수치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 항공배송인 거죠. 즉 페덱스의 매출에서 미국 내 그리고 중국 이외의 지역에서 물동량이 문제가 아니라 국제 물동량이 줄어든 것을 두고 단순하게 물동량이 줄었으니 사람들의 소비가 줄었다는 뜻이고 이는 경제가 주춤한 것을 의미하니 곧 위기가 올 것이다 라는 해석은 사실 논리적인 근거도 부족하고 비약도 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페덱스의 실적을 두고 경제 위기를 논하는 그런 강력한 논조의 기사들이 좀 몇 개 보이는데요. 이것을 해석하실 때 좀 더 다른 눈을 가지고 접근을 하시면은 마냥 페덱스의 실적과 경제 위기를 연관시켜서 공포에 빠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오늘 시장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오는 출근길 미끄러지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출근해요마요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미역TV 박주환이었습니다.